안녕하세요. 박기호 논술 일 권 오 강 기본문제 첨삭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첨삭 영상을 보기 전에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이 문제를 한번 다운받아서 읽어본 다음에 시청하시기를 권장드릴게요. 자, 이 문제는 동국대학교 이천십구 학년도 기출문제입니다. 예술에 대한 제시문이고요. 자, 문제 요구사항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가의 사물들을 다해서 찾아 적어라. 그 다음에 뭐 가에서 의도한 내면적 가치, 그 다음에 나의 인간 상호간의 교류가 무엇인지 다를 참조해서 서술하여라. 자, 전형적인 설명형 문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설명형 문제의 답안은 우리가 어떻게 구성하느냐? 어, 저희 박기논술에서는 대지기내라는 매트릭스 기법을 사용합니다. 자, 그럼 대지기내가 어떤 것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대지기내는 대상, 지점, 기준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대상은 설명을 해야 할 대상이죠. 자, 이 문제에서는 다에서 서술하고 있는 세한도가 대상에 해당하고요. 자, 지점은 그 대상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떤 것을 설명할 것이냐, 문제 요구사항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 문제 요구사항에서 사물들이 하나 있었고요. 그리고 내면적 가치. 내면적 가치가 가에 나타났으니까 뭐 설명해 봐라 이런 게 있었고, 나를 참조해서 인간 상호 간의 교류 요것도 설명하라고 했죠. 자, 이런 것들이 우리가 설명해야 될 지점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기준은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말 그대로 기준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두 가지는 제시문 가에서 기준을 찾아 설명하고요. 자, 인간 상호 간의 교류는 제시문 나에서 기준을 찾아서 설명하면 됩니다. 내용은 말 그대로 그냥 설명하는 내용입니다. 자, 이제 제시문을 보면서 몇 가지 표현의 방식들, 그 다음에 내용을 적절하게 구성했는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줄에 보면 공허하게 사라질 사물들이란 표현을 한번 했어요, 학생이. 문제에서 요구한 사물들은 이 사물들이 아니긴 하죠. 이런 표현을 왜 썼냐면 이 제시문에 이 내용이 있었기 때문에 약간 혼란을 겪은 것 같아요. 제시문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제시문의 첫 번째 줄을 보면 공허하게 사라질 사물들을 맹목적으로 창조하는 것이 아니다 라는 표현이 있죠. 자, 여기서 공허하게 사라질 사물들을 굳이 얘기한 이유는 예술가가 맹목적으로 창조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개념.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더 주목해야 될 사물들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거였어요. 자, 조금 더 이제 구체적으로 제시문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바로 다음 문장을 보겠습니다. 예술은 인간의 영혼을 발전시키고 순화시키는 데 이바지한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인 이 제시문 가의 큰 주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 다음 문장이요. 제시, 예술은 자기 고유의 형식으로 사물에서 영혼에 이르는 말을 주고받는 언어요. 대화하는 그러한 어떤 매개체 같이 활용된다. 그렇게 활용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쭉 가다 보면요, 비슷한 얘기 계속 하고요. 그리고 예술가는 여기 자기의 행동, 감정, 생각 등 이런 것들이 사실은 예술가 내면에 있는 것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이 행동, 감정, 생각들이 결과적으로는 내면적 가치에 해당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한번 정리를 다시 해보면 이런 내면적 가치를 표현하기 위해서 사물들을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그 내면적 가치는 뭐 감정이나 생각들, 뭐 행동까지도 여기 써있긴 한데 전반적으로는 이제 내면적이니까 감동, 감정이나 생각이라고 보는 게 조금 더 적절할 것입니다. 다시 학생의 원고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다음 문단에 가의 사물들은 해놓고 이제 허름한 집 한 채 그리고 나무 네 그루를 써놨죠. 자, 이게 문제에서 요구했던 사물들이 맞습니다. 요렇게 잘 찾았는데 첫 번째 문단을 안 썼으면 음, 좋았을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서 표현 한 가지를 한번 살펴볼 거예요. 나타난다라고 종교를 지었는데 가의 사물들은 이런 것들로 나타난다라고 한 거죠. 조금 표현이 어색합니다. 여기서 나타난다라고 굳이 얘기할 필요 없고요. 가의 사물들은 허름한 집 한 채와 나무 네 그루 뭐 이다 정도로 해도 충분합니다. 자, 아니면 제시문에 써 있는 것처럼 뿐이다라고 해도 돼요. 제시문에서는 나무 네 그루 뿐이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거든요. 굳이 나타난다는 식의 표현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면적 가치를 설명하는 부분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문단이 내면적 가치를 설명하고 있는 것인데 첫 번째로는 뭐 유배지의 고독, 그리고 극복하려는 추사의 의지, 그 다음에 변치 않는 옛 제자와의 정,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자, 그런데 아쉬운 건 하나가 더 있었는데 그거를 뒤에다 뺐어요. 자, 제시문을 보도록 할게요. 제시문 다의 후반부입니다. 제시문 다에 보면 마지막에서 두 번째 문단. 자, 앞서 보았듯이 세한도에는 저리고 황, 황량한 유배지의 고독, 이게 추사가 느끼는 바죠. 그 다음에 뭐 매진하는 추사의 의지, 그리고 변치 않는 옛 제자의 고마운 정, 이런 게 나타나고 있다. 근데 하나 더 있죠. 앞날의 희망이라는 맥락도 여기 있어요. 자, 물론 다의 감상자가 이걸 느낀 건데, 자, 어쨌든 추사의 생각 또는 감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이 이 내면적 가치라고 볼 수 있는 아이들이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 네 가지를 모두 어, 내면적 가치로 포함시켰으면 좋았을 텐데 앞날의 희망 요거 하나가 빠졌습니다. 요거 하나가 뒤로 빠졌어요. 다시 원고를 볼게요. 이 원고에서는 김정희가 이 나무들에서 그래서 희망을 보았지도 모른다. 자, 요 맥락을 뒤에다 빼놓고 이걸 결과적으로 어, 작품의 감상자와 작가가 일종의 교류를 갖는 그런 것의 근거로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사실은 이 희망, 요 녀석도 내면적 가치 쪽에 포함시키는 게 조금 더 좋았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표현 한 가지를 살펴볼 텐데 여기 추구된다라는 표현을 했어요. 이 표현은 기본적으로 수동형 표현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설명할 때 수동형 표현을 무의식적으로 하기도 하는데 별로 좋지는 않아요. 우리말에서는 수동형 표현을 그렇게 자주 사용하는 게 좋은 표현은 아닙니다. 어떻게 표현하는 게 좀 좋았냐면은 추사가 이러한 사물들을 통해서 어, 내면적 가치를 보여준다, 뭐 드러낸다. 그러니까 이 구조 자체가, 주어 자체가 좀 바뀌었어야 하는 거죠. 내면적 가치를, 그러니까 자기의 생각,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다. 아니면 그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약간 능동적 표현으로 바꾸면서 하는 게 조금 더 확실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인간 상호 간의 교류 맥락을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인간 상호 간의 교류, 여기 교류를 요거, 그러니까 이게 다에서 작품을 감상한 사람이 추사의 생각을 읽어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서로 교류가 된 거다. 이런 식으로 파악해서 쓴 거죠. 물론 그게 완전히 틀렸다는 얘기는 아니고 이렇게 단순히 하나만 보고 이 인간 상호 간의 교류를 얘기하라는 게 아니었습니다. 자, 제시문 나에서 인간 상호 간의 교류를 어떻게 얘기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제시문 나의 첫 번째 문장을 보면 뭐 예술이 주는 마음의 평가는 인생의 의미에 관한 인간의 의해, 이해에 의존한다. 아, 중요한 건 인간에 대한 이해구나. 요걸 한번 판단을 해주시고요. 뭐 그, 그 다음에는 계속 부연 설명 상술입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표현이 있는데 예술작품은 그것을 만든 사람과 그것을 감상하는 사람, 여기서 이미 상호 간의 맥락을 얘기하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다시 말해 과거, 현재, 미래를 통해서 그 작품에서 예술적 인상을 받는 모든 사람 사이에 일종의 교류를 갖게 한다. 자, 그러면 이 예술 작품을 보고 이 감정을 느끼는 사람, 감상을 하면서 무언가 인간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는 뭐 그런 생각, 깨달음 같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한도라는 작품을 통해서 이렇게 일종의 교류를 갖게 된 사람은 누굴까? 자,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교류의 대상자는 크게 두 종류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추사. 당연히 추사가 작품 만들었으니까요. 추사와 제자 이상적이죠. 왜냐하면 추사는 이 제자 이상적에게 이 그림을 보낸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의 생각을 보여준 거죠. 제자 이상적에게, 그러니까 자기가 유배를 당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뭐 자기를 생각하는 마음이 변치 않았다는 것, 그것에 대한 고마움도 표현하고 칭찬도 합니다. 공자 얘기를 끌어와서 칭찬하고 있죠. 그만큼 넌 정말 대단한 사람이구나 라고 추켜 세워주고 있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이상적도 어떤 교류를 했겠죠. 추사 선생님, 스승의 마음을 자기가 읽어냈으니까 이것이 일종의 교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건 결국에 세한도가 만들어졌을 때 그 현재 상황이라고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추사와 다의 필자로 대표되는 후대의 감상자들이 있죠.
자, 시간을 건너뛰어서 후대 감상자들이 그림을 보고 추사와 제자 이상적 사이에 그러한 교류도 한번 파악해 볼 수 있고, 추사가 이 그림을 통해서 자기의 생각을, 자기의 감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을 감상하면서 느끼는 바가 있죠. 그래서 인간이 무엇인가, 그 다음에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뭐 이런 감정도 얻을 수 있고, 위에서 쓴 것처럼 희망을 보았을지도 모른다라는 어떤 이런 감상까지도 추가적으로 느낄 수 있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표현을 할 때 이 두 가지를 나누어서 표현했으면 좀 더 좋았을 거라는 거죠. 자, 왜냐면 기준은 나라는 제시문이죠. 제시문 한번 다시 보면요. 과거, 현재, 미래 요런 맥락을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시간을 관통해서 나타나는 교류를 분명히 좀 설명을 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걸 예술적 인상을 받는 모든 사람들 사이에, 모든 사람 사이에 일종의 교류라고 했으니까 그 감상한 사람이 누구였는지를 한번 파악해 볼 필요가 있었어요. 두 가지 종류의 사람이 있었다는 걸 이해했어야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설명하는 글을 쓸 때는 첫 번째, 추사와 제자 사이에 어떤 교류가 있었는지를 가볍게 설명해 주고요. 제시문 나에서 설명한 것처럼 뭐 과거, 현재, 미래를 통해서 전달되고 있는 가치, 인간에 대한 가치겠죠. 이런 것들을 감상자가 느끼게 된다라는 걸 분명히 표현해 주는 게 좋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우리가 설명형 글을 쓸 때는 이렇게 대상, 지점, 기준, 내용 이렇게 구분해 놓고 글을 쓰면요, 조금 더 깔끔한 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나타난다라는 형태의 서술어를 굳이 쓸 필요 없다는 거, 요것도 한번 생각하고요. 많은 학생들이 실수하는 건데 수동형 표현을 너무 아무렇지도 않게 쓰거든요. 웬만하면 피하는 게 좋습니다. 일단 좀 어색해요. 약간 자신 없어 보이기도 해요. 정확하게 이것을 말한다 라고 하는 확실한 설명할 때는 수동형보다는 능동 형태로 써서 정확하고 간결하게 써주는 게 더욱 낫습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요 설명 형태의 글을 어떻게 쓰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입니다.